이찬원이 마릴린 먼로의 삶에 과몰입했다. 팔월 이십구일 방송되는 에스비에스 과몰입 인생사 시즌투에서는 마릴린 먼로의 미스터리한 죽음의 실체를 밝혀내고 화려한 인생 속에 감춰진 마릴린 먼로의 인생을 조명한다. 마릴린 먼로는 반짝이는 금발, 매혹적인 빨간 입술, 바람에 휘날리는 하얀 드레스까지 자신만의 강력한 아이덴티티로 세상을 유혹한 섹시 아이콘이다. 할리우드의 황금기를 이끌며 초절정 인기 가도를 달리던 마릴린 먼로는 천구백육십이 년 팔월 오일 서른여섯의 나이로 돌연 세상을 떠났다. 공식적인 사인은 약물 과다 복용으로 인한 극단적 선택. 하지만 유서 한 장 없이 떠난 갑작스러운 죽음에 끊임없는 타살 의혹이 이어진다. 인생 텔러로는 정치 외교학자 김지윤 박사가 출격한다. 김지윤 박사는 먼로의 사망 사건에 얽힌 의혹과 존 에프 케네디 대통령과 마릴린 먼로의 은밀한 관계, 영부인 재클린 케네디까지 엮인 치명적인 삼각관계 스토리, 그동안 우리가 알지 못했던 마릴린 먼로의 충격적 진실들을 낱낱이 공개할 예정이다. 한편 과몰입 인생사 제작진은 아일랜드 현지 취재를 통해 마릴린 먼로의 죽음에 대해 사십 년 넘도록 추적 중인 비비씨 기자 출신 작가 앤서니 서머스를 만났다. 마릴린 먼로의 주변 인물 천여 명을 직접 취재한 주인공으로 먼로의 사망 사건은 조작되고 은폐됐다는 충격적인 사실을 공개했다. 사망 당일 마릴린 먼로를 직접 이송했던 구급대원의 증언을 통해 알게 된 사망 당일 밤 벌어졌던 충격적 사실과 그날 밤 대체 무슨 일이 있었는지 집중 조명했다. 이날 스튜디오는 마릴린 먼로의 인생을 두고 열띤 토론이 이어졌다. 일과 사랑 중 한 가지만 선택해야 한다면 어떻게 하겠냐는 질문에 이찬원, 오혜원은 일초의 고민도 없이 선택을 내린 반면 기혼자인 홍진경과 이용진이 실제 부부 싸움을 방불케 하는 폭풍 설전을 보인 것. 한편 마릴린 먼로의 삶에 제대로 과몰입한 이찬원은 종종 화려한 조명 뒤에 숨겨진 나의 진짜 모습도 대중이 사랑해 줄까 걱정할 때가 있다고 솔직한 마음을 고백하기도 했다.